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탄산음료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살아오면서 최소 한 모금 이상 환타를 마셔봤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환타는 천구백사십 년 미국 정부가 코카콜라 원액의 독일 수출을 금하자 당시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의 코카콜라 소비국가였던 독일이 직접 새롭게 개발한 탄산음료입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환타는 그동안 전 세계에서 어떤 맛으로 출시됐을까요? 오렌지 판타, 파인애플 판타, 스트로베리 판타, grape 판타, 그린애플 판타, 피치 판타, 레몬 판타, 망고 판타, 라즈베리 판타, exotic 판타, 애플 판타, Shokata 판타, 트로피컬 판타, 스트로베리 키위 판타, fruits punch 판타, sour watermelon 판타, 크림 소다 판타, 라임 판타, 멜론 판타, wild berry 판타, 망고 passion fruits 판타, sweet lemon 판타, passion fruits 판타, tangerine 판타, blackcurrant 판타, citrus 판타, 칼립소 판타, 리치 판타, bubblegum 판타, pear 판타, 레드 크림 판타, root beer 판타, 바나나 판타, peach mangosteen 판타, apricot 판타, 파말러 판타, star fruits 판타, 파파야 판타, plum 판타, 칵테일 판타, ginger beer 판타, 과라나 판타, soda water 판타, water 판타, 무무 판타 이외에 더 있을까요?